안녕하세요, 라다입니다. 오늘은 영예의 용군단 영웅에 들어가 있는 업적인 루비 생명의 웅덩이에서 하는 세 개의 업적을 해보겠습니다.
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내 눈 피보다 더 붉은
이번 영웅 업적은 이전 학백과 비교하면 조금 수월한 편인데요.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나마 그 중에서 집중을 좀 필요로 하는 곳부터 진행해 보았습니다.
너무 멀리
루비에서 진행되는 업적명은 내가 네 무리엄이다.
우리 함께 걸으면 모든
용 처치 점수, 증기도 화염 피해 주나요? 입니다. 순서대로 던전 전체를 관통하는 업적과 일 렘과 이 렘 업적이 되겠습니다. 한 번에 진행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알이 한번 떨어지고 이넴 웅덩이 가열에 실패하면서 업적이 따로 진행되었습니다. 우선 내가 네 무리엄이다 업적은 탱이 알을 들어주어야 합니다. 알의 위치는 던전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방의 오른쪽 기둥 뒤입니다. 탱 등에 루비알이 매달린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네임드 세 명이 시전하는 특정 스킬을 맞춘 후 막넴에서 알을 살려내는 업적입니다. 특히 알을 떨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 죽는 것뿐만이 아니고 말을 타도 알이 떨어지더라고요. 이넴 앞조를 잡다가 알이 사라진 걸 확인하고 다시 진행했습니다. 첫 네임드에서는 우박폭탄 바닥을 맞고 탱크 꼭 맞아줘야 돼요, 바닥.
어두운 자여, 내 눈 피보다 더 붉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유지하는
두 번째 네임드에서는 요거 맞아야 돼요. 탱커는 화염결속의 의식 지금 시전하는 거 있죠? 저거 나중에 맞으면 되고 화염결속의 의식 큰 원 바닥을 맞아서 루비아를 얼리고 지져주시면 됩니다. 그 후 마지막 네임드에서 카이라카의 우렁찬 불꽃 숨결을 맞아서 알을 담금질합니다. 그러면 알이 바닥에 떨어지는데 이걸 힐러가 살려주면 완료입니다.
황혼보다
카이라카가 쓰는 거, 새가 쓰는 거, 베니님, 제가 쓰는 우렁찬 불꽃 숨결을 맞아야 되는데 알이 떨어지면 제가 알이 피가 다 안 까기 전에 알 힐을 봐야 된대요. 그래서 되게 아프대, 네임드 바닥이. 그래서 네임드 개피일 때 브레스를 맞아서 알을 떨구래요. 음, 그럼 제가 열심히 살려보겠습니다. 브레스 이름은 우렁찬 불꽃 숨결, 새가 쓰는 거. 이 전투가 끝날 때까지 알을 살려야 되는데 스톤베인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음, 블러드랑 쿨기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쓰세요.
사, 삼, 이, 일.
우선은 요거예요. 맞아야 될 건 요건데 지금 맞으면 안 되고요. 그치? 아직 알 가지고 있지? 스톤베인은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톤베인 죽었고요. 다음 거 맞아요. 다음 거 맞고 마, 탱커 맞, 맞고 떨어진 거 확인하면 제가 블러드 이거 맞으세요? 네, 블러드 딜 녹여주세요.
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내 눈 영혼은 피보다 더 붉은
알. 어, 야, 알 엄피 엄청 잘 많이 빠져요. 오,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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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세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유지하는
<laughs> 오.
어, 안 돼요. <laughs> 잠깐만요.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어, 됐어요. 쯔까쯔까. 나이스. 일 넴 업적인 용 처치 점수는 간단합니다. 전투 중에 새끼용 사십 마리를 잡으면 되는데 네임드가 자동으로 깨우는 스무 마리와 나머지 스무 마리는 알을 밟아서 깨운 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일.
아, 알 밟죠? 네, 알 밟기, 알 밟기. 사십 마리 잡아야 돼요. 어, 새끼용 사십 마리는 완료됐습니다. 이넴 업적인 증기도 화염 피해 주나요는 버그를 조심하세요. 버그인지 판정이 예민한 건지 웅덩이에 맞추고 증기도 올라온 것 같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임드와 본진 위치를 변경한 후에 완료했습니다. 네임드를 안쪽까지 데리고 들어가고 본진이 웅덩이 바깥에 서서 바위가 바로 웅덩이에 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오케이. 엄마는 맞는다. 어, 됐다.
이 업적을 하려면 이넴 주변 몹을 모두 정리하고 한 바퀴 돌면서 네 개의 웅덩이를 가열한 후 네임드를 잡아주면 됩니다.
됐어요. 김 올라왔고. 어, 안, 이건 좀 애매한데? 어, 김은 올라오긴 하는데. 음, 그럼 정확하게 다시 할게요. 음. 네, 가시죠. 되나요? 됐다! 네, 흰색 떴다!
평안도가 어두워 용의 흐름의 피부가
아, 아, 아파요?
개인적인 일로 바쁘고 레이드와 세기를 간다고 울다만 막내 업적만 남기고 아직 완성을 못했는데 나머지 쉬운 던전을 빠르게 공략 올려드리고 울다만도 완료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상 탈 것 자체는 참 이쁜데 이번 확팩에서는 일반 탈 것은 거의 탈 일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됐다! 오케이. 루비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람도 온!